안녕하세요. 크말못의 아이티의 크말못입니다. 오늘은 야 너도 인텔 십 세대 메모리 오버클럭 할 수 있어의 실전편입니다. 예, 앞전에 영상은 이론편이었고 오늘은 실전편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작은 힘이 됩니다. 어, 자, 메모리 오버클럭 테스팅을 한 영상을 참고로 진행을 할 건데요. 이 메모리는 제가 삼성 메모리로 어, 삼성 메모리 디디알포 피씨 이만 삼천사백짜리 디다이 팔 기가입니다. 디다이 팔 기가. 디다이 팔 기가 메모리 주차는 이십 년 일 주차입니다. 이걸로 테스트한 영상을 보여드릴 거고, 어, 이 메모리를 제가 안정화 본 거는 사천 clock에 어, 안정화를 봤습니다. 그리고 이 메모리가 최대로 들어갔던 거는 사천팔백에 씨엘 십구까지 들어가는데 안정화 보는 거는 실패했습니다. 예, 조금 아쉬운데, 음, clock만 너무, 너무 높게 올라가도 latency가 너무 떨어져서 아쉽습니다. 어, 자, 메모리를 구매를 하면은 오버클러킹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당황합니다. 메모리 오버클럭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 메모리의 수율은 어떻게 되는지, 예, 이렇게 말이죠. 일단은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시면은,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은 어느 정도, 예, 메모리 오버클러킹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 바로 메모리 오버클러킹을 하기 전에, 어, 전력 제한 해제부터 합니다. 전력 제한 해제는 제가 요 테스트는 했던 영상에 나오는 보드는, 어, 기가바이트 z four ninety 어로스 엘리트고, 어, 요걸 전력 제한 해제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전력 제한 해제는 여기서 에프 이 번을 누르고 들어가면은 Advanced 씨피유 세팅에 들어가시면은 전력 제한 해제를 이런 식으로 영상에 나온 것처럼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전력 제한 해제 하시고, 전력 제한 해제를 하는 이유가 음, 메모리 오버클러킹을 할 때 안정화를 보는 프로그램들을 이용을 할 때 씨피유의 clock의 변동이 없게 하기 위해서 고정 clock을 넣기 위해서 음, 전력 제한 해제로 씨피유의 clock을 고정시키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하시면은 전력 제한 해제. 어, 전력 제한 해제는 제가 올려 지금 보여드린 거는 기가바이트만 있는데, 다른 영상이나 다른 자료들을 이용하셔서 아수스든 애즈락이든 엠에스아이든 전력 제한 해제를 반드시 하시고 메모리 오버클럭킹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메모리의 수요를 모르니까 이 메모리의 기본적인 값으로 테스트를 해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거는 지금 메모리, 지금 제 영상에는 기본, 기본 메모리 값으로 테스트한 영상이 지금 없는데, 어, 요거는 메모리 사천만 주고 테스트한 겁니다. 음, 전압은 사천에 전압, 메모리 전압만 일 점 오 볼트 주고 테스트한 겁니다. 메모리 전압만 일 점 오, 메모리 clock은 사천. 예, 전력 제한 해제만 하고, 이렇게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원래는 TestMEP 파이브를 이십 회 돌리고 링스를 이십 회로 테스트를 해야 하지만, 어, 시간 관계상 저 같은 경우 AIDA 육십사로 latency 테스트만 하고 테스트, TestMEP 파이브를 일 회에서 이 회만 테스트를 하고, 어, 최대 clock을, 최대 메모리 clock을 찾아 나갑니다. 찾아 나가고 그 다음에 램 타이밍도 찾고, 그래갖고 어느 정도의 blue screen이나, blue screen이나 윈도우가 다운되지 않는 값을 찾아서 거기서부터 안정화를 보는 겁니다. 음, 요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자, 사천이백을 넣고 이렇게 latency만, 값은 전부 램, 메모리 램 타이밍을 전부 오토로 두고, 오토로 두고 clock만 올렸습니다. Clock만. 전압은 일 점 오 볼트 주고, 그래서 최대 clock을 찾는 겁니다. 사천부터 시작해서 사천이백, 그 다음에 사천사백, 사천육백, 사천팔백. 뭐 어떤 분들은 딱 그, 그 사이에 있는 또 세세한 clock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백씩 더 추가를 하면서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또 요거는 기본 메모리 테스트 했던 겁니다. 이렇게 해제를 하고, 요거는 자, 사천육백입니다. 사천육백 latency 값만 테스트하고, clock 찾을 때는 보통 저건 latency만 테스트하거든요. 이제 램 타이밍 쪼을 때만 티엠 파이브로 조금 테스트하는데, 여기 지금 사천팔백을 넣고 링스로 일 회만 테스트 한번 해봤습니다. 일 주기만 일 주기만 테스트하고 넘어가서 씨엘 십구, 요게 씨엘 십구로 테스트한 거거든요. 이쪽에서 쭉 넘어가서 일 주기만 하고 일 점 오 볼트까지 주고 씨엘 십구로 테스트했습니다. 하고 여기서 티엠 파이브를 TestMEP 파이브를 테스트하는데 오류가 짜라라, 예. 씨엘 십구로 안정화를 볼 수가 없는 걸 결론을 내고 사천육백으로 내렸습니다. 사천육백으로 내리고 씨엘 십구, 씨엘만 씨엘 십구만 주고 전압은 일 점 오 볼트. 네. 다시 티엠 파이브 하면 일 주기만 돌렸습니다. 음, 일 주기만 돌리고 링스도 반드시 이제 링스는 이 값을 안 돌려도 관계없습니다. 메모리 사 메가짜리로 하셔도 관계없어요. 처음에 씨엘 값 최단에 이제 요거를 한 게 이유가 어, 에스에이 값, 에스에이 값 사 기가 사 메가로 해서 에스에이하고 아이오 값을 찾을 때 잔차 확인한다고 테스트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사오 에스에이 값을 주고 메모리 타이밍은 십팔로 내렸습니다. 예, 부팅이 안 됐어요. 씨엘 십팔로 내리고 난 다음에 그래서 다시 씨엘 십구에 그 다음에 밑에 두 개, 어, 밑에 두 개 값을 이십오를 줬어요. 이십오를 주고 latency를 보니 생각보다 많이 줄었죠. 이것도 다시 일 주기만 테스트했습니다.
그 다음에 티알, 티알에이에스를 육십사를 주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일주기 오류가 났죠. 아까 보시면은 일주기 돌리다가 오류가 나서 포기했습니다. 네, 십구에 이십오에 이십오에 오십, 이십사를 줬다가 안돼서 이십오, 네, 오십, 다시 테스트 쭉 일주기만 돌렸습니다. 네, latency 그리고 티알에이에스를 사십팔로 내렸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latency가 늘어져서 제가 값을 다시 바꿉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오토로 두고 확인을 하죠. 육십사, latency가 줄죠. 그래서 티알에이에스를 오십으로 변경합니다. 오십으로 변경하니까 latency가 사십칠 점 오. 이게 나중에 공식을 가르쳐 드리겠지만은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 공식이, 음, 공식값이 요거 찾는 강, 이제 방법의 공식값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요, 요렇게 하셔도 되고, 제가 또 올려드릴 도표, 여기 이제 도표인데 여기에 있는 나와 있는 이것도 링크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요 값으로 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값을 넣고 일주기만 돌렸어요. 이렇게 쭉 돌리다가 예, 돌리고 이상이 없어서 요거를 칠십오에 칠백, 이제 티알에프씨를 칠백오십, 여기서 티알씨 값이 칠십오가 들어가 있는데 나중에 이거 빼셔야 돼요. 여기 원래 바이오스에서는 인식을 출로가 있죠. 그럼 요렇게 바이오스에서는 요 값을 지금 안 넣어요. 십 세대 보니까 어, 안 넣는 보드들도 많아요. 어, 넣으면은 잔차를 못 잡는 경우가 많아서, 링스의 잔차를 못 잡는 경우가 많아서 티알씨 값을 안 넣으셔도 돼요. 티알에프씨 칠백오십을 넣었습니다. 음, 잘 돼서 요 육백칠십오로 바꿨어요. latency는 주는데 티엠 파이브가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다시 값을 칠백으로 바꿨어요. 티알에프씨 값을. 예. 요 값이 최종적인 값입니다. 이 값이 제가 찾은 음, 링스를 저쪽에 티엠 파이브를 십 주기를 완료합니다. 이걸로. 자, 쭉 완료를 하고 또 이걸 줄였는데 이렇게 오류가 나서 포기하고 칠 주기로 칠백으로 안정화. 십 주기 보고 링스를 돌렸는데 링스를 잔차를 못 잡아서 반복돼요. 이 영상이 번이. 자, 여기 보시면은 링스를 돌리는데 잔차가 튀었죠. 에스에이하고 아이오 값을 못 찾아서 그래요. 에스에이, 아이오 값을. 그래서 에스에이 값을 일 점 오를 줬는데 또 잔차가 튑니다. 그래서 아예 내려봐요. 일 점 삼오. 요것도 잔차가 튀어서 다시 에스에이 값을 못 잡아서 아이오 값을 넣었는데 결국 아이오는 오토로 뒀습니다. 아이오 값을 못 찾아갖고 또 잔차 튀갖고 에스에이 값을 일 점 삼오 줬다가 요거는 십 회를 오 회까지만 테스트하고 요걸로 메모리를 올렸어요. 용량을. 블루 스크린 떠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에스에이하고 아이오 값을 요렇게 줬다가 결국에 최종적으로는 제가 안정화를 본 값이 안정화를 본 값이 자, 요렇게 안정화를 봤어요. 일 점 삼오에 에스에이 값을, 아이오 값을 못 잡아갖고 에스에이 값만 일 점 삼오 주고, 예, 링스 이십, 이십 회까지 하려니까 시간이 없어서 십 회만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clock은 사천육백에 씨엘 십구, 이십오, 이십오, 오십, 칠백을 줬어요. 음, 요런 식으로 줬습니다. 여기 이제 도표에 보시면은 제가 적어놨어요. 씨엘, 티알피, 티알씨디, 티알에이에스 요 값은 자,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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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기본적인 도표입니다. 제가 넣은 값이 십구, 이십오, 이십오, 오십에 쭉 가시면은 칠백을 넣었는데 지금 칠백십일을 넣으면은 맞는 값인데 요거보다 조금 더 줄여본다고 줄여본 게 칠백이었어요. 요런 식으로 이 값을 이용하시면은 저보다 이렇게 조금 덜 어렵게 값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뒤에 값들을. 어, 요걸 보셔도, 요건 올려드릴 테니까 요걸로 찾으셔도 되고, 나중에 예, 속닥속다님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블로그에 가시면은 요렇게 값들을 찾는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요 값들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 메모리 오버클럭 요렇게 강, 강좌를 마칠게요. 강좌라 하니까 좀 이상한데 메모리 오버클럭 가이드, 예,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작은 힘이 됩니다.